마이데몬 십 회 리뷰. 노숙녀에게 타투를 찾을 방법은 도도희가 죽는 것이란 답을 들은 구원. 도희를 너무나 사랑하게 된 구원은 어떤 것도 포기할 수 없었기에 자신의 운명에 맞서보기로 한다. 하지만 도희가 걱정할까봐 그 사실을 숨기며 평소처럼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 보름달이 뜰 때까지 능력을 찾지 못하면 자연발화할 상황이기에 구원은 다시 노숙녀를 찾는다. 난 누구도 포기 안 해. 도도희하고 나 둘 다 선택할 거니까. 하지만 노숙녀에게 보이던 기세와 달리 복규에게 재단을 부탁하며 끝을 준비해 놓는다. 구원은 보름달이 뜨던 날 타투가 옮겨갔으니 보름달이 뜨는 날 타투가 돌아올 거라며 도희를 속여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한다. 마지막으로 같이 바다에 빠져본 뒤 안 되면 그냥 자신이 포기하기로 마음먹는데 구원은 끝까지 자신의 상황을 숨기고 싶어 했지만 그를 살리고자 하는 뜻으로 진가영이 나서며 도희 또한 구원이 처한 상황을 알게 된다. 구원을 살려달라며 독극물을 건네는 진가영. 이때 구원이 나타나 진가영의 화를 내고 도희는 구원을 위해 생을 마감하기로 결심한다. 예정대로 구원과 도희는 바다로 향하는데 그들을 뒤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다. 바로 진가영과 주석훈, 그리고 노도경. 노도경은 노석민의 폰을 복제해 그가 기광철과 벌인 짓을 알게 된다. 이 사실을 노석민에 들켜버린 뒤 이 가능성을 증명하란 노석민의 말에 노도경은 도도희를 죽이러 따라 붙은 것이다. 도도희가 주유소 편의점을 들어간 타이밍을 노려 차로 편의점을 들이받는 노도경. 편의점은 화염에 휩싸이고 구원은 도희를 구하기 위해 불길 속으로 뛰어든다. 사실 이번 여행에서 구원을 위해 희생할 생각이었던 도도희. 구원은 인간의 몸이기에 사력을 다하지만 도희를 구하기 직전 쓰러지고 안간힘을 써 도희의 손을 잡는데 기적처럼 타투가 구원에게로 돌아온다. 타투가 돌아오자 도희를 안고 나오는 구원.